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로에서 연극 활동하고 있는 삼십 대 안평강입니다.
저는 낙산공원에 대한 굉장히 오랜 추억을 가지고 있는 사십 대 왕유정이라고 합니다.
저는 사진 찍기 좋아해서 낙산공원에 자주 오는 이십 대 이보연이라고 합니다.
어, 그냥 종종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어, 대학로에서 이제 작품에서 만난 형이랑 같이 오게 됐는데, 그때 왔을 때 어, 같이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장면을 좀 와서 연습하고 싶어서 그 형과 같이 올라왔던 첫 기억이 있습니다. 보통 이제 배우들이 그 연습하기 전에 워밍업 단계로 이렇게 낙산공원에 올라오면 일단 중앙광장까지만 올라와도 되게 어, 땀이 나고 또 몸이 풀리더라고요.
저는 대학로에 자주 오는 편이에요. 제가 문화생활을 좋아해서 공연 보러 오고 또 친구들이랑 데이트하면서 낙산공원도 산책 겸 자주 들리는 편이에요.
아, 낙산공원이 이천이 년에 완공이 됐는데 그때 제가 대학로에 있는 공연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그 마로니에 공원에서 위로 쭉 올라오면 여기 낙산공원이 나오잖아요. 점심시간에 극장 식구들이랑 같이, 어, 산책을 하는 길로 굉장히 자주 애용을 했습니다.
낙산공원에 예쁜 풍경사진 찍을 곳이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몇 군데 알려드리자면 놀이광장에 남산타워가 잘 보이는 곳이 있어요. 바로 여기예요. <laughs> 조망지점이 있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 초록초록한 낙산공원이랑 도심이랑 그리고 남산타워까지 한 프레임에 담기면서 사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요. 그리고 또 옆으로 이동하다 보면 다른 조망지점 두 번째가 있는데 여기는 노을 질 때가 가장 예쁜 곳이에요. 오후 일곱 시쯤에는 조명이 켜지면서 아름다운 일몰 감상을 성곽에 걸쳐 한껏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이 정말 잘 나와요.
제가 자주 가는 코스는 여기 가운데 계단을 통해서 놀이광장에 올라가서 더 높은 곳에서 이 풍경을 좀 바라보고 음, 마음을 좀 더 비워내고, 그러고 나서 조금 이제 처-, 선선하게 천천히 내려오다 보면 낙산정이라고 있거든요. 그곳으로 가서 거기서 또 한번 휴식을 취하고 내려오곤 합니다.
지금은 아이가 있다 보니까 차를 가지고 와서 중앙공원 옆에 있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아이랑 이제 맨발로 배드민턴장에서 이제 걷기를 좀 하다가 여기 나무가 굉장히 울창해서 이 숲길을 따라서 아이랑 같이 이 광장까지 올라오고요. 여기 오면은 조금 지쳐서 <laughs> 벤치에 앉아서 잠깐 하늘 보면서 휴식을 취하고요.
그 다음에는 놀이광장 옆에 있는 운동기구에 가서 잠깐 운동을 하고 마지막 코스로 광장 뒤에 있는 앞문을 빠져나가요. 그러면 이 낙산 성곽에 오래된 성벽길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성벽길을 아이랑 같이 천천히 걷는 게 제 낙산공원 나들이의 마지막 코스입니다. 저는 이 앞문을 빠져나와서 걷는 이 성곽길을 제일 좋아해요. 왜냐하면 왼쪽에는 육백 년의 역사가 있는 오래된 성벽이 있고 오른쪽을 돌아보면 서울의 발전을 보여주는 빌딩들이랑 아주 오래된 노후 주택들이 같이 공존해 있어요. 이 길을 걷다 보면 제가 조선시대부터 근현대사에 이르기까지 그 역사 속에 서 있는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들고요. 가끔 설레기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 성벽이 있는 성곽길을 걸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.
어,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낙산정입니다. 가운데 이제 계단으로 쭉 올라와서 놀이광장에서 잠깐의 땀을 식히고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낙산정이 이쪽에 위치해 있어요. 근데 여기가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서울이 한눈에 보이고요. 그러면서 저기 뒤에 북한산과 북악산이 또 한눈에 들어옵니다. 그 바쁘게 흘러가는 서울 도심 속에서 잠깐의 힐링을 할 수 있고 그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리프레시하는 가장 제가 낙산공원에 오면서 어, 힐링되는 장소입니다. 네.
아까 알려드렸던 숨겨진 사진 스팟이 바로 여기인데요. 여기에서 동대문 방향으로 성곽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 남산타워가 보이는데 타워와 함께 낙산공원에서 가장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어요.
나에게 낙산공원이란 제가 살아온 시간을 담고 있는 곳이다. 어릴 때 여기 낙산공원이 채석장처럼 바위가 많고 원기둥 같은 시멘트 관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동네 아이들이랑 여기서 계속해서 놀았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사를 갔는데 이십 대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서 정신없이 일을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잘 가꿔진 낙산공원에서 저희 아이랑 같이 놀기도 하고 산책도 하면서 이 낙산공원이 주는 정취를 마음껏 느끼고 있습니다. 저한테 낙산공원은 제 어린 시절과 그리고 이십 대의 청춘, 그리고 지금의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까지 모두 아울러주는 고마운 공간이기도 합니다.
나에게 낙산공원이란 놀이터다. 저는 어렸을 때 놀이터를 계획 없이 자주 갔거든요. 또 가서 재밌는 추억을 만들잖아요. 근데 낙산공원도 같이 친구들이랑 데이트하거나 연극 보러 오면서 즉흥으로 그냥 들려요. 낙산공원에서 또 다른 또 추억을 만들고 또 하나의 즐길 거리가 되어서 제 어린 시절 향수도 불러일으키고 또 예쁜 야경도 보고 그래서 너무나 힐링이 되는 놀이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나에게 낙산공원이란 낭만이다. 서울 도심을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볼 수 있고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쉼표를 찍을 수 있는 낙산공원은 낭만, 낭만 아닐까요?